칠수 가서 그래 나는 전부 다 내하고 같은 수준이라고 당구장 가서 당구 얼마 치노 팔십 그 다음부터 당구 안 치네.
네.
나 삼백인데 씨 팔십하고 왜 당구 치노? 그 당구장 주인들하고 치는 게 돈 따먹기. 음.
음, 아, 그, 아, 또,
어, 원투 쓰네. 그때는 또 지금은 식스볼이 유행이지만 그때는 나인볼이라고 했다. 중간에 해골 놔놓고 치는 거. 모르지?
예, 그거는 모르겠어요.
아,
아, 해고, 오,
그 중간에 해골 놔놓고
예,
해골 모양 그린 게 아니고요.
저, 저 검은 공 있지? 검은 공. 쉽게 말하면 검은 공.
예, 예.
검은 공을 이, 이런 그게 있어. 그것도 딱 얹어놓고 간격 똑같이 해가 치, 치는 게 있단 말이야.
아,
그게 이제, 이제, 이제 변해가 이제 식스볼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그래 된 거지.
아, 예, 예. 예.
그거 아마 이제 오만 묘기 다 나온다. 왜냐? 공이 여러 개니까 마보면 튕겨가지고 이 해골 맞추면 죽, 죽는 게라. 그 해골을 정중간에 놔놓거든. 너 당구 잘 쳐봐라. 포인트 딱 보면 무조건 정중간에 호각을 만들어놨단 말이야. 처음에 아마도 돌만 또 정중앙으로.
그렇죠, 예.
그럼 무조건 해골 맞춰.
상민이 뭐 찍어요?
그래 적절한 힘과 뭐, 뭐 원포인트 뭐 그런 게 있다.
야? 돼지. 지금 지금 저 영남대학교는 그대로 있죠.
음.